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30절 말씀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 320면에 있습니다. 320면쯤에 있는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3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과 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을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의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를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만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을 덜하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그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의 일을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라. 아멘. 빌립보 말씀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한 쓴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마지막 부분에 로마 감옥에 2년 동안 갇히게 되는데요. 그곳에서 썼던 편지가 4편의 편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옥중서신이라고 말하는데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인 것이죠. 그가 2년 동안 사도 바울이 미결수의 신분으로 로마 황제의 그 재판을 기다리는 동안 묵상했던, 기도했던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세우셨던 여러 교회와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는 시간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2년 동안 교회란 도대체 무엇인가? 열심히 지금까지 달려오고 복음을 전했는데 그 교회를 세워왔는데 어떻게 하면 그 교회를 잘 세워나갈 것인가?
그 교회가 가장 필요한 지침이나 매뉴얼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일꾼은 어떻게 세울 것인가 하면서 그 옥중 서신에서는 그 특별히 교회에 대한 애착과 관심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본인이 지금 미결수의 신분으로 갇혀 있지만 빌립보 교회와 또 거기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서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지금 편지를 써내려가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지금 자기와 함께 있고 참으로 귀한 동역자 두 사람을 보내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두 사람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인물은 디모데입니다. 바울 사도와 동행했던 많은 사람 중에 사도 바울의 영적인 아들이고 정말 사도 바울의 오른팔 역할을 했던 사람이 디모데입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1차 전도 여행 때 만났고 또 2차 전도 여행 때 바울의 콜링으로 인해서 전도대에 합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사도 바울과 같이 전도팀이 되어서 함께 동역하며 따라다녔는데요. 원래 디모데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 유니게, 할머니 로이스 때부터 아주 경건한 유대주의자 집안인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했던 그런 사람인데 사도 바울을 만나서 일평생 동안 복음 전도자로 살아갑니다. 디모데를 이렇게 소개하는데요. 2장 20절을 보시죠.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의 사정을 진실이 생각하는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뜻을 같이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같고 또 사도 바울의 뜻과 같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과 뜻을 같이 한다. 사도 바울과 동등한 마음과 교회를 향한 같은 감정을 가진다는 의미인 것이죠. 언제나 사도 바울의 마음을 시원케 하며 특별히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사도 바울 대신 그 교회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이 디모데였다는 것이죠. 21절을 보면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이 부분을 통해서 디모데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 또 사도 바울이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을 어떤 모습으로 평가하고 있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자기를 구하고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했다. 우리가 살아오다 보면 사람들의 어떤 성격이나 특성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생각할 수 있는 특성들이 한 세 가지 정도 되는데요. 첫 번째 분류는 철저하게 자기 일과 하나님의 일을 구분하는 사람입니다.
내 일은 내 일이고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인 것이죠. 오늘날로 따지면 굳이 비유하자면 이런 것이죠. 주중에는 세상대로 실컷 생활하다가 주일날에는 교인인 척 하는 것이죠. 그래서 완전 다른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별개인 사람을 이제 비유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다른 부류는 하나님의 일을 자신의 일처럼 열심히 애쓰는 사람을 뜻합니다. 또 세 번째 부류는 자신의 일을 마치 하나님의 일이라고 합리화시키는 것이죠. 자신의 일을 마치 하나님의 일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거짓과 위선과 잘못된 합리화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바람직한 것은 뭐죠? 나의 일을 하나님의 일처럼 동등한 모습으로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관심사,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를 가장 열심히 하는 것이 그 하나님의 일을 나의 일같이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요, 내 일조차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뜻을 품고 관심을 갖고 매진하다 보면 내 일조차도 하나님께서 때로 책임져 주시고 뒷감당해 주시는 그런 모습이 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일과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구분하십니까? 철저하게 나눠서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일을 나의 일처럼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주의 뜻을 구하고 열심히 감당하며 나갈 때 때로는 나의 일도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또 때로는 책임져 주시는 그런 이끌어 주시는 아주 소중한 그런 관계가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디모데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인물은 에바브로 디도라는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에바브로 디도를 이렇게 소개하는데요. 25절을 보시죠. 그러나 에바브로 디도를 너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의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에바브로 디도에게서 여러 가지 표현이 나오는데요. 너의 사자다라고 표현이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바브로 디도는 빌립보 교회의 목회자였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빌립보 교회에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이 목회자였던 교역자였던 에바브로 디도를 지금 사도 바울에게 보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쓸 것을 좀 챙겨가지고 보낸 것이죠. 그래서 잠시 방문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에바브로 디도가 26절을 보면 그가 너희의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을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어떤 문제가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 오는 과정에서 그랬는지 아니면 사도 바울과 잠깐 머무는 동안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주 심한 병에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빌립보 성도들이 굉장히 걱정하고 근심을 했다고 표현하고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어쨌든 에바브로 디도는 자기가 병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식을 들은 빌립보 성도들이 자기 소식을 듣고 염려할까봐 오히려 더 염려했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교회의 염려를 더욱더 걱정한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바브로 디도를 성도들이 이제 걱정을 했는데요. 그런데 다행히도 하나님께서 이 에바브로 디도의 그 병을 고쳐주셨다고 성경에서 말합니다. 27절을 보시죠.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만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긍휼히 여기셨다는 말이 두 번이나 나옵니다. 히브리어로 라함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라함이라는 단어는 그 아이를 품은 여성의 자궁을 뜻합니다. 어린 아이가 어린 여성, 어린 아이를 뵌 이 여성이 어머니 마음인 것이죠. 아주 작은 미세한 움직임과 그런 모든 부분에도 정말 그 태아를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 탯줄 통해서 온갖 좋은 것들을 공급하는 그런 여성의 마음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에바브로 디도를 그렇게 긍휼히 여기셨다는 것이죠. 돌봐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치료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도 긍휼히 여기셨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특별히 어려움과 환난이 있을 뿐만 아니라 매 순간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모든 사역이나 일상에서 모든 일 속에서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하나님의 돌보심이, 하나님의 지켜주심이, 인도하심이, 섬세하게 채우심이 우리에게도 날마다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에바브로 디도는 28절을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여러분, 사람을 측정할 수 있는 척도가 있을까요? 몇 가지 척도가 있는데요. 저는 그 척도 중에 하나가 그 사람을 보고 싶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을 만나고 싶고 함께하고 싶은 것이죠. 그를 보고 싶어 다시 기뻐하겠다. 즉 빌립보 성도들과 에바브로의 관계가 그런 아름다운 관계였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 아름다운 교제가 있었음을 보는 것이죠. 사도 바울과 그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와 에바브로도의 그런 관계, 그리고 사도 바울과 또 그 마음을 애쓰는 그 빌립보 성도들의 관계, 그리고 또한 에바브로와 그 목회했던 빌립보 교인들과 그런 신실한 친밀한 그런 관계, 서로 축복하고 서로 염려하고 애정을 갖고 또 떨어져 있으면 보고 싶어하는 그런 아름다운 귀한 동역자의 모습들을 우리가 오늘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이 삼성교회 안에 이런 아름다운 교제가 날마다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교육자와 리더십과의 그런 관계, 또 성도들끼리 그런 관계, 그런 연합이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 풍성하고 정말 신실하고 아름다운 그런 놀라운 만남과 또 복음의 영향력이 더 펼쳐지게 되는 것을 오늘 복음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말씀의 힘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또 힘차게 또 살아가시는, 또 우리가 그런 사도 바울과 디모데와 에바브로 관계 속에서 만난 그 친밀한 관계 속에 우리 삼성교회가 점점점 더 깊어지고 또 사랑이 풍성해지는 우리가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를 섬기게 하시고 또 예배를 드리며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주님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복음의 여정 속에서 많은 좋은 동역자들과 아름다운 관계, 귀한 교제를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복음이 더욱더 함께 힘있게 전해질 수 있도록 우리 삼성교회 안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혹여나 관계 속에 힘들어하는 지체들이 있습니까? 그 관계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한번 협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손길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